안녕하세요. 동동이입니다. 어제 제가 매매한 내용들 중에 시장에 테마가 형성되어서 한꺼번에 같이 그 묶음이 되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상승하는 내용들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증권주가 있었고요. 골판지, 그리고 알콜, 에탄올 관련주들이 있었습니다. 어제 저는 그 에탄올 관련주 중에 창해에탄올을 하나 매매를 해서 5.99% 정도 수익을 냈는데, 자, 이 매매한 내용들과 그 매매한 그 방식, 5분봉을 이용한 단기 매매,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알콜, 에탄올 관련주들 같이 좀 들어볼까 합니다. 어제 제일 먼저 강하게 오른 거는 대장주는 한국알콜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창해에탄올을 선택한 이유는 매매하기에 저한테는 좀 수월했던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길게 보시면은 이 박스가 보입니다. 여기 상단선 이 자리에만 맞으면 오버슈팅이 좀 나오긴 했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게 눈에 좀 보입니다. 15,000원이죠. 자, 뭐 위로 튀기도 하고 또 오르기도 했지만 최근도 보았을 때는 15,000원, 그리고 어제도 윗꼬리 주고 떨어졌는 자리가 15,000원 정도죠. 그리고 아래도 봤을 때는 밑으로 11,600원 정도가 계속 바닥을 잡아준 자리입니다. 어느 정도 그게 일치가 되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박스를 만들고 최근에 이제 중장기 이평선인 60, 120, 220 이평선 아래로 깔고 이런 박스의 흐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 박스를 상단으로 돌파하는 자리는 굉장히 매매하기 좋은 자리고, 이 15,000원을 돌파하고 난 뒤에 이 자리는 긴 윗꼬리를 주더라도 우리가 분봉을 매매한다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게다가 또 어제 봤을 때는 또 기존에 없던 거래대금 다시 강하게 터지면서 윗꼬리를 줬기 때문에 이 시세는 한 번 더 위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종가 매수로도 저는 나쁘지 않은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분봉을 한번 볼까요? 어제에 이어서 증권주 관련주에 대한 영상에 이어서 5분봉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 일봉상에서 이제 15,000원을 잡아줬는데요. 여기서도 15,000원 정도가 되면 항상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이런 고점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 이 정도였지만요. 그 다음 이후로는 계속해서 이 15,000원을 지금 두드리죠. 이 긴 시간 동안 15,000원을 횡보하고 계속 맞고 떨어지고 하다가 드디어 어제 또 두드리다가 15,000원 두드리다가 15,000원 돌파하는 자리가 나오죠. 근데 15,000원 돌파하면서 나오는 그 호가창이었던 그 상황들을 봤을 때는 이제 위로 좀 올라갈 듯한 그런 모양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15,000원 돌파하고 난 뒤에 만들어진 이런 캔들들에서 제가 저기서 분할적으로 매수를 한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이 거래가 터지면서 윗꼬리를 주고 난 뒤에 이 나름대로의 이 긴 양봉 이후에 계속 이 자리를 지지해주죠. 근데 이 분봉이 5분봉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긴 시간 동안, 거의 1시간 가까운 시간 동안 계속해서 여기서 지지를 해주면서 잡아주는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시세가 시작되었죠. VI가 걸렸어요. 그래서 저는 VI 걸릴 때 16,100원인가요? 그 전에서 저는 다 수익을 챙기고 나왔습니다. VI가 걸렸을 때 물론 더 위로 올라가는 종목도 있지만 이렇게 밑으로 꺼지면서 그 시세가 마무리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변동성을 피하기 위해서 확실한 짧은 수익을 챙기느냐 아니면은 긴 좀 더 리스크를 좀 생각하면서 길게 끌고 가느냐라고 봤을 때 저의 관점은 VI가 걸리기 전에 바로 전에 최소한 가지고 있는 비중 한 50%는 덜어내자. 그게 만약에 내가 이것을 오버나이트 하고 혹은 이틀, 3일 정도 계속 보유할 생각이라면 저는 여기서 비중을 줄이지 않고 계속 가도 되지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내가 수익 냈던 부분을 다 이렇게 반납하는 상황까지 내려간다면 그 멘탈은 사실 제가 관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매매한 내용들은 단기적인 매매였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자리에서는 청산을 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고요. 올라가면서 이제 수익을 계속 분할로 한 두 번 정도 나눠서 수익을 낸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또 우리가 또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한 번 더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자리 있잖아요. 여기가 돌파되는 자리가 보입니다. 이렇게 돌파되는 자리. 그러나 분봉을 보면서 단타 매매를 하지만 그 단타가 정말 스캘핑에 어떤 가까운 단타가 아니라 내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매매를 할 수 있는 단타를 하기 위해서라면은 이렇게 돌파하고 난 뒤에 지지해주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이런 자리가 매수하긴 좋은 자리고, 이렇게 돌파하면서 이렇게 나온 그대로 또 다시 급등해버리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기는 사실은 좀 쉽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 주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돌파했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덥석 잡았다가는 다시 한번 또 윗꼬리 주고 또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돌파하고 난 뒤에 지지하는 캔들에서 공략을 하자라는 게 저의 어떤 개인적인 매매의 어떤 생각들이고 방법들입니다. 15,000원이었던 저항이었던 자리가 돌파 이후에 다시 지금 떨어졌지만 기술적으로 지금 여기서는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입니다. 게다가 오늘 거래량이 굉장히 강하게 쳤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한번 위로 한번 더 이제 이 박스의 시세는 끝나고 아래보다는 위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좋은 거는 이제 위가 이제 열려 있는 거죠. 뻥 뚫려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강하게 오른 종목 중에 이제 대장주라고 한다면은 한국 알콜이죠. 자, 한국 알콜 같은 경우에 이제 분봉을 한번 볼까요? 자, 어제자 분봉은 자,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시초가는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시초가를 처음에 보통 시초가를 돌파하는 매매를 주로 많이 하시죠, 일반적으로. 자, 이 종목은 시작할 때 상승으로 출발했다가 그리고 시초가를 지지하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죠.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미리 보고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저는 이런 자리에서 한번 도전을 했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돌파하는 자리, 이런 자리가 저에게는 매수할 수 있는 자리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오르다가 이렇게 휘청거릴 때잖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장중에 이제 실질적으로 내가 이 종목을 보유하고 대응하는 영역에서는 자, 이런 휘청거림은 굉장히 큰 압박감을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호가의 어떤 그 뭐죠? 특정한 어떤 그 특성을 파악하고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이런 것도 잘 파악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의 눌림목 혹은 한번 지켜보자, 살짝 눌리더라도 한번 지켜보자 라는 그 위치는요, 일반적으로 이제 나왔을 때 자, 11선 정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자, 20선까지 만약에 훼손하게 되면 그때는 이 종목이 좀 약하다고 보아도 사실 무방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면서 접근합니다. 물론 그 흐르는 모양이라든지 이 종목의 특징에 따라서는 또 아닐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일봉상이든 분봉상이든 20선이 깨지는 순간이면은 그때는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5일선이나 5선이나 10선 정도 깨진다면 그때는 이제 내가 이거를 반 정도 팔고 수익을 실현하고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좀 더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한 그 순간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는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 자리죠. 근데 제가 그 한국 알콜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보았을 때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자, 이런 자리가 보이죠. 이 고점들, 이 저항의 고점들이 보입니다. 제가 흔히 이제 동동바닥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자, 무슨 말이냐 하면요. 말이 나온 김에 이제 그런 내용들도 좀 같이 좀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자, 큰 더블 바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죠. 큰 더블 바닥이 완성이 되었는데 이 더블 바닥 안에도 작은 더블 바닥 혹은 쓰리 바닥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여기서도 존재했었고요. 그죠? 그리고 크게 본다면은 여기도 이렇게 더블 바닥이 존재한다는 거. 그리고 여기도 바닥이 존재하고 한다는 거죠. 큰 더블 바닥 있었고 그 안에서 작은 더블 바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할 때는 이런 특정한 매물대를 돌파할 때 특정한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 자, 이런 자리가 우리가 좀 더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왜냐하면 그 다음 매물대까지 더블 바닥을 완성하러 올라가는 기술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좀 무난하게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한국알콜 일봉상으로 어떻게 흘렀는지 볼게요. 이 파란색 박스가 이제 제일 이제 큰 덩어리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자, 이 자리를 다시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리기도 하고 밑으로 누르기도 하고 했지만 또 밑에서 또 저항이 되고 여기선 지지가 되고 또 지지가 되었죠. 지지와 저항이 계속 많이 되었어요. 11,130원 정도가. 그리고 또 봐야 될 자리는 제가 눈에 보이는 자리는 또 이런 자리입니다. 색깔을 조금 더 바르게 해볼까요? 자, 항상 이런 특정한 박스나 어떤 고점들 그리고 두드린 자리, 이런 자리가 눈에 보이죠. 여기 보시면은 이 overshooting 같은 거 다 제외하고요. 종가상 봤을 때, 자, 여기에 종가 한번 두드렸죠. 자, 여기 종가 한번 두드리고 또 올라가서 여기서 종가 두드리고 두드리다가 자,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는 쿵 쿵 뛰어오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봤을 때는 또 한번 이 종목이 이제 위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껏 나왔던 거래보다 월등히 큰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자, 여기가 나름대로의 고점이에요. 그죠? 여기서 나름대로 고점. 자, 보시면은 자, 이런 모양이죠. 이 자리를 돌파하면서 마무리가 되었다는 거는 굉장히 강하고 또한 아까 봤던 그 창해에탄올보다는 훨씬 더 강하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뭐 다음날 시초가가 이렇게 이 이 고점과 그리고 이 장대 장봉 중간 이 사이에서 캔들이 만약에 형성된다면은 이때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늘 저항이었던 이런 자리가 지지가 될 확률이 높죠. 마치 이 자리가 11,130원 정도, 이 자리가 늘 저항이었지만 지금은 지지를 받는 거와 같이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 의미 있는 거래 대금 터진 거는 분명히 이제 나쁜 느낌은 아닙니다. 분명히 이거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마지막으로 봐야 될 그 에탄올 관련 중에 MH 에탄올이 있습니다. 자, 분봉을 한번 볼까요? 어제 만약에 내가 이거를 봤다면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어디였을까? 일봉을 같이 봐야 돼요. 그 일봉을 보시면은 이 주황색 박스가 보이시죠? 이 주황색 박스의 상단을 항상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자리가 만들어졌었죠. 그리고 난 뒤에 이 종목 이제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이제 돌파가 나옵니다. 자, 역헤드앤숄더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죠. 자, 어깨, 머리, 어깨 하고 난 뒤에 돌파하는데 뭐 100% 아닙니다만 일반적으로 이 머리와 이 몸통의 끝자락과 그만큼 길이만큼 위로 오른다라고 보통 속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렇게 밑에서 첫 번째, 두 번, 첫 번째 이 <clears throat> 고점이 만들어지면 두 번째 여기서도 역헤드앤숄더가 나오죠. 돌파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했다면 또다시 이 자리까지 기술적으로 반등이 가능하다는 거고, 자, 여기서도 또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러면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렇게 또 공략을 할 수 있겠죠. 일봉상으로. 자, 그런 것도 우리가 주의 깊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분석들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6,900 거의 한 7,000원이죠. 7,000원 두드리다가 상한가가 돌파 나오죠. 그리고 난 뒤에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데 이전에 저항이었던 자리를 살짝 깨긴 했지만 지지의 모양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박스, 두드리는 박스가 돌파하는 순간 단기적인 슈팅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도 단기적으로 이 파란 박스를 만들었잖아요. 이 파란 박스를 만들었는데 이 파란 박스를 두드리면서 나온 이전 고점 자리를 자, 윗꼬리 주면서 강하게 돌파가 나왔지만 다시 한번 그 안으로 꺼져 들어갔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어제 이제 거래 대금이 굉장히 강하게 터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동안 나왔던 거래 대금보다 월등히 큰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이런 긴 윗꼬리가 나는데, 이런 긴 윗꼬리는 이제 채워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내용들은 그렇고요. 또 이제 이런 그 고점을 연결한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돌파되는 자리, 이런 자리도 기술적으로 우리가 좀 볼 수 있었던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차트는 사실은 그 기술적인 차트는 분석은 100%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때로는 이 종목의 호재라든지 혹은 이 종목의 테마가 엮여서 이제 강하게 올라가기 직전에 이미 이제 이 차트로 미리 좀 만들어지고 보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차트를 많이 보시고 이제 매매를 하시는데, 물론 차트도 봐야 되고, 그리고 그 차트의 속에 또 종목들이 어떤 호재를 강하게 품고 있는가도 봐야 되겠죠. 같은 어떤 차트의 모양이라면 누가 더 강하게 오를지를 같이 보면서 매매를 한다면은 분명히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윗꼬리 터졌는데, 자, 어제자 여기 보시면은 이 파란색 박스 상단이 대략 이 자리가 9,550원이거든요. 9,550원이 그동안 매물대 저항대였는데, 자, 분봉상 여기를 돌파했을 때는 위로 강하게 윗꼬리를 주든지 아니면 양봉으로 채워지든지 어쨌든 뭐 5%든 2%든 강하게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9,500원. 자, 분봉을 볼까요? 그러면 9,500원을 한번 맞춰볼까요? 9,500원. 대충 이제 이런 자리죠. <clears throat> 보니까 이런 파란 박스가 또 이렇게 보여지죠. 9,500원 정도 자리가 파란 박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파란 박스를 또 상단을 두드리고, 자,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이 돌파 나오고 난 뒤에 나오는 이 캔들들 사이에서는 내가 매수를 분할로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실제로 보시면은 거의 뭐 1시간 정도로 옆으로 횡보하는 시간이 있는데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타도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있고, 이 한 종목만 매매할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에탄올 관련주 하나, 그리고 또 증권주 중에 또 괜찮은 거 있으면 그 중에 하나, 뭐 이렇게 두 종목을 한꺼번에 단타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시간의 여유를 준다면요. 만약 이 종목도 만약에 보유했다면은 단기적으로 뭐 7% 정도까지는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이 무너졌죠. 그렇지만 자, 이렇게 과매도가 나온다면, 그리고 이전에 저항이 되었던 9,500원짜리까지 왔어요. 그러면 기술적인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 또 기술적으로 본다면, 자, 여기 지지해준 자리, 지지해주고 또 지지해줬던 자리, 이 자리가 10,200원인데요. 자, 반등이 나온다면, 만약에 짧게 내가 본다면 반등을 나왔을 때 그 다음 볼 수 있는 자리는, 튀어오를 수 있는 자리는 10,200원 정도까지, 그 언저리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차트의 모양을 보면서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냐? 저는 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타, 그리고 스캘핑 하는 분들 대부분이 물론 종목에 대한 이해도도 높지만 대부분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거의 대부분을 보면서 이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서 좀 공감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매매 방식과 그리고 생각들을 또 공유하는 또 매매 스타일을 또 같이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